치료하시는 분들이 치료가 늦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치료가 늦어지는 이유가 생각보다 의외로 단순합니다. 가장 큰 게 뭐냐면 치료가 늦어질 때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질문이 많아요. 질문이. 이 질문이 왜 많으냐 그러면은 이 질문 내용이 대부분 다 가짜 상처들이 많아요. 제가 이 질문에 관련되는 걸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 때 되면 저절로 알게 됩니다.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치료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 질문, 내가 궁금했던 내용들이 다 이해가 되는 그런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왜 이 얘기를 하게 되냐면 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을 우리는 치료 안 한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치료를 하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치료가 늦어지는 원인 중에 가장 큰 게 질문이 되게 많아요. 왜? 압니다. 이해하고 싶으니까. 지금 내가 힘들고 답답하고 어려운 이 부분, 궁금한 거 그게 해결이 안 되면 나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질문하는 거 이해합니다. 왜 이해하려고 하는 행동이라는 걸 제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이 마음 치료는 마음 문제거든요. 마음 문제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예를 들어 심리 상태가 이 감정이 0인 상태라고 이렇게 놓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여기 한 100만 정도까지 가 있다고 보면 돼요. 100만 정도의 마이너스로 지금 떨어진 상태예요. 지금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이게 100만의 상처를 트라우마인데 이 트라우마에 관련되는 부분에 100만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 이게 진짜 상처, 우리가 얘기합니다. 진짜 상처는 100개라고 쳐요. 근데 나머지 가짜예요. 가짜. 누가 만든 거냐? 내가, 내 머리가, 내가 다른 사람들의 정보 지식 관련되는 걸 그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내가 만든 거거든요. 내 자신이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짜 상처가 99.99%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진짜 상처는 0.01%밖에 안 돼요. 아, 물론 이 퍼센테이지는 제가 임의로 정한 겁니다. 또 과학적으로 증명했냐, 사입이다 이런 소리 좀 하지 말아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짜 상처 99.9%예요. 이 가짜를 이해하려고 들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가 돼버려요. 가짜를 이해하면은 진짜가 돼버린다. 그럼 진짜 상처가 되는데 진짜 상처가 아니잖아요. 치료가 안 돼요. 치료가 너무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짜 상처들을 그럼 뭘로 바꿔야 돼? 원래대로 바꿔놔야 돼요. 가짜 상처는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대로 바꿔놔야 되거든. 자, 그래서 이해하는 과정, 치료의 과정에서는 이해의 과정이 진짜 상처인지 가짜 상처인지 여러분들 구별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가능하다면 질문하지 마시고 정이 답답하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하고 있는 이거는 치료하시는 분들을 위한 혜택이에요. 치료하시는 분들에게 위해서 혜택이 이렇게 하는데 전 세계 단 한 군데도 없어요. 후속 조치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 가짜 상처에 관련되는 부분에 치료를 하더래, 치료를 하면서 가짜 상처 한 달에 한 번은 좋으니까 요 이해하려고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이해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 있어요. 이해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 한 달에 한 번은 제가 이게 하고 있으니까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로 구별을 해서 질문을 하세요. 왜? 남자에게 다 해당되는 상황이고 여자에게 다 해당되는 상황이거든. 그거를 우리는 집단 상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 사람이 질문했지만 전체에게 다 해당되는 사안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진짜 상처가 아닌 경우가 99.99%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치료연 지금 집단 상담이 끝나게 되면은 관련되는 내용들에 대한 것들이 다 치료 참고 영상으로 해서 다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안 봐요. 자기 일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야, 내 거예요, 내 거. 사람들이 전혀 안 봅니다. 물론 당연히 치료하지 않는 분들은 지금 이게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지금요. 본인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는 몰라요. 왜? 치료 안 하는 분들의 특징이 왜 치료 안 하면 인생이 무너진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여러분들은 치료하고 있으니까 치료하는 분들은 아, 치료하면 되는구나. 근데 계속 늦어져요. 그 이유는 자꾸 가짜를 이해하려고 들어요. 가짜를. 그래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라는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아프고 힘들더라도 계속 하세요. 때 되면 이해됩니다 라는 말을 계속해. 그 이유는 뭐냐? 이 가짜가 원래대로 회복을 하면 저절로 이해돼요. 저절로. 그런데 진짜 상처는 언제 치료하느냐? 회복이 되고 난 다음에 회복이, 여기를 우리는 치료됐다. 요거 3개월에서 6개월 소요됩니다. 얘기를 했어요. 이 가짜들을 다 뭘로 바꿉니까? 가짜들. 원래대로 되돌리는 과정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오르락내리락 거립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요. 그러면 여기서 오르락내리락 거릴 때 이제 진짜 상처가 움직이거든요. 요 진짜 상처를 치료하는 게 바로 마음 원리 공부예요. 여자들은 마음 원리 공부고 남자들은 치료과제예요. 이 자가치료법의 원리를 전혀 몰라요, 지금요. 상담사들조차도 일반적인 치료하겠다라고 하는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라도 이 원리를 전혀 몰라요, 지금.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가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쨌든 마음 치료하시는 분들은 믿고 치료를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하라는 그대로만 좀 해주세요라고. 왜? 안 그러면 치료가 늦어지니까. 그래서 올라가다가 또 내려갔다, 올라가다 내려갔다, 여기서 계속 머물러요.
요거 이해될 때까지. 가짜는 이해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계속 이해하려고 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를 합니까? 제가 답변을 안 해주니까 자기가 알아서 해석을 해버려요. 가짜를 알아서, 그러니까 이거를 자의적 해석이라 그래요. 자의적 해석을 해버려요. 이거를 이해하려고 들어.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이해를 해버려요. 제가 그렇게 얘기한 적도 없는데 그렇대 라고 얘기를 해버려요. 이거 안 되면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질문을 할 때 가짜 상처에 관련되는 질문, 집단 상담을 제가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부분들 공통적으로 해당되니까 지금 벌써 몇 번째입니까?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했지만 굉장히 많이 했어요. 1년 넘게 지금 계속 지속해 오고 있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 한 달에 한 번은 혜택을 드리는 거예요. 이건 치료하는 분들에게 엄청 중요한 얘기거든요. 우리가 집단 상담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 상담 한 번이 치료하시는 분들에게 일반적인 상담 100번, 1000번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왜? 악화되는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관련되어 있는 자의적 해석으로 이해를 해버리면 편안해져요. 왜? 가짜가 진짜가 돼버렸거든요. 가짜가. 문제는 치료가 안 돼요. 그러면. 그 가짜는 언제 치료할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나중에 이게 회복이 되더라도 이 가짜 상처가 진짜 상처가 됐는데 나중에 가보면 얘가 치료가 안 돼가지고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가 이제 외상 트라우마 또는 내가 이 중증심장애 치료는 됐어. 근데 계속 반복을 해요. 뭔지 모르지만. 그게 왜 그냥 가짜 상처를 진짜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5년도 가고 10년도 가는 거예요. 치료가 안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치료는 다 됐는데 치료되는 과정에서 또는 그 전에 가짜를 자의적 해석으로 이해를 해버리면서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이때 자의적 해석을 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상담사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유튜브에 있는 영상들, 제가 하고 있는 영상들, 제가 하는 영상들 되도록이면 보지 마세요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이유가 유튜브에 있는 영상 자체가 자의적 해석하게 만드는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영상에 의존하지 말아달라. 내가 이제 뭔가 좀 하나 느껴. 아, 이런 거였구나. 그럼 즉시 치료하세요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제가 늘 얘기하죠. 선생님 이제 내가 자의적에서 이해가 됐어. 이해가 되니까 그동안 내가 답답하고 힘들었던 게 편안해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의 영상을 보면서 많이 편안해졌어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제 많이 안정됐어요. 치료하시는 회원님들, 치료하는 분들도 저랑 만나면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안정됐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뭐하고 하는 얘기 상담하면서 비일비재하게 들어요. 그럼 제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 말 하지 말아달라고 제발. 왜? 나 망가졌어요 라고 얘기하고 내 귀에는 그렇게 들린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도 곧 죽어도 댓글로 그렇게 달고 곧 죽어도 상담 오면은 선생님 대단하세요, 감사해요, 하지 말라고요 라고 계속 얘기를 해요. 화를 막 내요 제가. 그 이유는 나 망가졌어요 라고 자꾸 자기 자신을 나 망가졌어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요. 제 눈에는 뭘로 보일 것 같아요? 아, 돌아버릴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하지 말라는데 계속 하고 있어요. 왜? 자의적 해석을 합니다. 상담을 하던 아니면 유튜브에 이런 영상을 통해 가지고 내가 뭔가 알았어, 강연을 통해서 뭔가 알았어, 종교를 통해서 뭔가 알았어. 지금 가짜를 자꾸 진짜로 왜 만드냐고요. 나중에 치료가 안 돼요. 이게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려요. 치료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치료가 늦어집니다. 내가 3년이지 1년이면 막 치료가 충분히 되는데, 완치가 충분히 되는데 2년도 가고 3년도 가고 5년도 가고 계속 가는 이유가 왜 그래요? 치료하는 과정에서 질문을 통하고 이해를 해버리거나 또는 이해에 관련되는 걸 자의적 해석으로 해서 이해를 해버려요. 그러면 가짜가 진짜가 돼버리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치료하는 분들이 치료가 늦어지는 이유예요. 물론 당연히 치료, 이 질문, 이거 가짜 상처 질문하는 분들, 그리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이해를 해버리려고 들고 자의적 해석을 해서 이게 굉장히 큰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치료를 하긴 해요. 그 질문도 안 해. 그리고 이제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하라는 대로 안 해요. 하라는 대로. 약을 예를 들어 처방을 해드렸어요. 거기에 9알이 들었어. 그랬더니 자기가 한 2알, 3알을 빼놓고 먹어요. 그리고 자기는 약을 잘 먹었대요. 아, 약 먹은 건 맞아요. 문제는 뭐가 있어요? 빼놓고 먹어요. 그리고 자기는 치료를 열심히 했다고. 왜 늦어지나요? 언제 치료되나요? 약 안 먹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아니, 하라는 대로 하는 게 뭐냐면, 걔가 예를 들어 9개를, 치료과제가 9개야, 치료과제가 4개야. 그 다음에 우리가 영상 공부하는 공부 방법도 있고 치료 과제도 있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처방약이거든요. 처방약인데 요거 빼먹고 저거 빼먹고 그러고 나서 해요. 한 건 맞아요. 누가 뭐래요? 한 거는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빼먹고 해요.
자, 빼먹고 이렇게 계속 가다 보니까 치료가 늦어지는 거예요. 그런다고 악화되진 않아요. 그래도 9개 약을 이렇게 줬는데 그 중에서 한 두 알만 먹고 나머지는 내일 먹지 뭐 그러고 또 밀어놓고, 그 밀어놔봐야 본인만 손해예요. 그러나 악화되진 않아요. 그래도 한두 알이라도 먹으니까. 한두 알이라도, 즉 한두 개라도 치료 과제를 하고 있으니까 악화되진 않는데 치료가 안 돼요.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당연히 치료하는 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 충분히 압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반드시 이렇게 집단 상담을 하고, 또 설령 참여를 못했다 그러면 전체 영상, 직전에 있는 전체 영상 다 공개돼 있고, 그리고 뭐랍니까? 치료하는 분들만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내용들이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이 다 공개돼 있어요. 지금요. 안 봐요. 근데 왜? 난 해당이 안 된대요. 자의적 해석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자, 그러면서 이렇게 하라는 그대로 안 해서 주어진 그대로 안 합니다. 치료 안 하는 분들은 이게 뭔지가 제일 궁금해요. 왜? 엄청 궁금하다니까. 이게 뭔지가 궁금해요. 그래서 자의적 해석 완벽하게 망가지려고. 치료 안 하는 분들은 이게 궁금해요. 상담사들도 이거 궁금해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조종해가지고 여기서 한두 알씩, 아, 요게 유튜브에 보니까 요렇게 있네? 요거 가다가 홀라닥 갖다 자기가 적용해서 자기가 만들었다 그러면서 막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이렇게 가게 되면 치료가 늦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악화되게 만드는 원인이 돼버린다는 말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악화시킨다는 걸 몰라요. 그 왜 상담에 악화시키려고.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알아요. 치료하지 않는 분들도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자, 그런데 이것만 있냐? 세 번째는 뭐냐면 유튜브가 됐던 유명한 사람이 됐던 뭐가 됐던 이 자의적 해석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이 사람들한테 현혹이 돼가지고 이해하고 그러니까 뭘로 갑니까? 이제 조금 내가 좀 괜찮아진 것 같다 생각하니까 여기다 홀로닥 빠져가지고 치료를 중단을 해버려요. 치료를 중단합니다. 치료를 중단하면 어떻게 될까요? 치료를 중단하면 내 자신에게 다시 때가 되면 재발을 한다는 게 이제 문제가 생기는, 이거 때가 되면 재발을 하거든요. 자, 그동안 치료해왔던, 자, 치료를 안 하는 분들이야 뭐 어차피 망가지러 가는 길로 가고 있는 중인데, 치료를 하신 분들인데 치료를 중단하면 그동안 노력해왔던 만큼 어쨌든 기본적으로 회복은 되니까 노력해왔던 만큼을 까먹기 시작해요. 그리고 자기를 원래대로 되돌려놓고 더 악화될 때 이제 문제가 발생할, 재발을 하는데 더 악화돼요.
그래서 치료하시는 분들 중에 아마 여러분들 중에 있을 거예요. 치료 중단하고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고 선생님 더 악화돼요. 선생님 지금부터 치료 시작하면 안 될까요? 라고 이렇게 지금까지는 그걸 다 받아들였어요. 지금까지는 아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이거 안 하려고요. 해대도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고 있는데도 임의적으로 본인이 중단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하려고요. 이거는 안 하니만 못한 결과를 초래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여기가 제일 슬퍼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거는 다 생각하지 마세요. 선생님 치료 언제 되나요? 언제 되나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왜 그래요? 가짜 상처가 지금 나한테 판을 치고 있기 때문에 언제 되나요를 묻고 싶은 거예요. 그 순간 내가 치료가 중단이 돼요. 앞으로 가려고 들지, 뭐 어떻게 될 건지를 생각하지 말고 시작했으니 한번 믿고 가보세요. 이게 자가치료, 자기 혼자 노력으로 치료하다 보니까 불확실해. 힘들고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 왜? 하루아침에 뚝딱거리고 회복된다? 그거는 간단해요. 여러분들 망가뜨리면 진짜 편하고 신나고 재밌고 즐겁게 살아요. 대신 다른 사람들이, 내 배우자가, 내 관련되어 있는 아이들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인생이 다 박살나버려요. 나 편하려고. 그런 사람으로 돌변해버려요. 어차피 마음치료 안 하는 분들도 때 되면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저절로. 저절로 그래요. 자기는 절대 아니라 그래요. 원래 그래요. 이 인생이 다 망가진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예요. 내 인생 다 망가졌으니까 죽어야지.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 그 다음에 안 죽으려면은 내 인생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너 때문에 그러면서 그 사람을 박살내버리고, 그리고 내 인생 어차피 망가진 거 너도 같이 망가지자 그러면서 신나고 재밌게 사는 사람, 인생이 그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마음 치료 안 하는 분들에게도 계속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다른 건 몰라도 치료는 하고 난 다음에 판단하고 생각하세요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고, 치료하시는 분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시작했으니 그래도 안정되고 제가 어느 시점, 요 시점이 되면은 이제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제가 다 해드리니까 기다리시라고. 지금은 뭐를 하면 할수록 내가 점점 치료가 늦어지고 무너지니까 그거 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주변이 당신이 무너지면 주변 무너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치료하는 분들이든 치료 안 하는 분이든. 그래서 치료가 늦어지는 원인은 치료하지 않고 마음 치료하지 않은 사람들은 볼 것도 없어요. 무조건 다 무너져요. 그 사람들 쳐다보지 마세요. 바라보지 마. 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은 다 인생 무너뜨리는 말들이에요. 이렇게 가면 편안해지고 이렇게 가니까 됐다고. 그렇게 가서 망가진 거예요. 그 사람들은 망가진 사람들이에요. 치료하지 않는 분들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치료를 시작한 치료회원인데 치료가 늦어지는 원인, 첫 번째가 자의적 해석이고, 즉 이해하려고 드는 행동들이에요. 그리고 이해하려고 해요. 그래서 자꾸 영상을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유튜브를 찾게 되고 방송을 보게 되고 유명한 사람 하는 말을 들어보고, 왜 선생님은 상대를 안 해주니까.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나 치료를 늦게 만드는 원인이 돼버려요. 두 번째는 하라는 그대로 안 해요. 빼먹고. 그리고 하라는 대로 안 해요. 그리고 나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백날 해봐라. 백날 해봐라. 악화되진 않아요, 대신. 백날 해봐라. 여기 치료 안 된다니까요. 백날 해봐야. 왜냐하면 제대로 주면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늘 얘기합니다. 요번에 제가 눈이 좀 해가지고 지난번에 일본 갈 때 눈이만 해가지고 즉시, 왜냐하면 당장 출장을 가야 되니까 그 병원 갑니다. 안과를 갔어요. 근데 약을 이만큼 처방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그래서 하루 안 빼놓고, 제가 특징이 그래요. 주는 대로 저는 그분을 믿으니까. 그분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믿어요. 믿기 때문에 내가 그만한 진료비를 내고 그만한 치료 비용을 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받았어. 처방해줬어. 그러면 저는 이 약이 무슨 성분이 있는지 저는 알고 싶지 않아요. 주는 그대로 다 먹어요. 그냥요. 아침, 점심, 저녁을. 제가 원래 저녁 한 끼만 먹는 사람인데 약을 먹기 위해서 아침에도 하다못해 우유부터 빵 한 조각이라도 먹어요. 그 이유는 약을 먹으려고요. 그 왜 그래요? 나 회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 지금? 치료 안 하는 분들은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사기꾼들한테 막 당하고 있으니까 인생 박살 내고 있는 중이고요. 근데 치료하는 분들은 왜 안 하냐고요? 왜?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저는 그러지 않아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저는 먹어요. 일단. 왜? 먹어야 나니까. 눈 이만해가지고 나중에 이거 안 됐쓰고 아니면 이거 가지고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치료가 늦어지는 원인은 이 세 가지라는 거 꼭 명심을 하시고, 마음 치료를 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 인생 망가지는 건 제가 뭐라 안 해요. 왜? 그 사람들이 선택하고 결정한 거니까. 그런데 최소한 마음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현명한 선택을 했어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있는, 유일하게 존재하고 있는 마음 문제, 즉 중증심리장애 외상 트라우마, 그 급은 회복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자가치료에 관련되는 이걸 얼마인지 다 가지고 있는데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거든요. 하고 안 하고는. 근데 왜 안 하냐고. 그 기회를 본인 스스로가 투자하고 만들어 놓고 안 하는 이유는 뭐냐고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치료하시는 분들도 다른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일상생활하면서 얼마인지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일상생활하면서 하는 거를 꾸준하게 하세요. 그러면 때 되면 마이너스 100만에서 0의 위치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 거립니다. 요게 상처 치료 습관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습관은 없던 습관, 가짜 상처를 진짜 상처로 다 돌변시키는 게, 이미 돌변한 사람들은 중증심리장애가 발생된 사람들이고, 중증심리장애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한, 아니 위중증 심리장애가 이미 발생한 사람들이고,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는 사람들은 가짜 상처를, 가짜, 자기 인생 전부가 다 진짜 상처로 바꿔버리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상처로 바꾸면 바꿀수록 뭐랍니까? 치료 안 한 채 점점점 악화되면 편안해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편안해졌는데 본인은 악화됐다 생각을 일도 안 해요. 왜? 이 악화돼서 최악으로 이렇게 악화돼 버리게 되면은, 악화되면은 이성을 판단을 못 해요. 이미 죽어버려가지고 판단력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죽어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나만 좋으면 괜찮은 거예요. 대신 타인들이 나 때문에 타인들이 죽어나가요. 타인들이. 이게 치료 안 한 채 가는 사람들의 인생이에요. 이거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영상을 왜 보고 계시냐고요. 그 영상. 치료하지 않는 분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제발 가지 말아달라고 제가 당부하고 붙잡고 막 해요. 10,000명을 붙잡으면 9,999명은 저 욕합니다. 그리고 왜 망가지러 편해지러 가는데 왜 못 가게 하냐고 저한테 막 뭐라 그래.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사입이라 그래요. 저한테. 사입이라 그런다고요. 저한테는 감사합니다, 뭐합니다 이 말 했죠. 조금 더 지나 그러면 저 새끼 사입이었어 라고 저를 욕해요. 압니다 제가.
그래서 뭐 감사합니다. 영상 보면서 뭐 하면서 하지 마세요. 그거 다 자의적에서 걸어가는, 그래서 인생 무너뜨리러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마음 치료하는 분들에게도 영상 의존하지 마세요. 어떤 것도 제 영상뿐만 아니라 유튜브에 나와 있는 거, 상담하는 거, 뭐 하는 거, 어떤 것도 믿지 마세요. 치료하는 거 아닙니다라고 얘기해요. 나쁜 거는 아닌데 중증심리장애 또는 외상 트라우마 같은 마음 문제가 발생한 사람에게는 이거 독약이에요. 독약. 독약 먹고 비로소 죽어야 고통을 안 느끼는 거예요. 마음이 죽어야 마음에서 고통을 못 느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치료하시는 분들은 마음 치료를 시작한 이상 왜 자기 자신의 치료를 늦추냐고요. 시간 아깝지도 않으세요? 그 과정에서 내 주변에 내 아이들이, 그리고 내 배우자가, 그 다음에 또 내 주변에 있는 친구나 지인, 가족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한다는 걸 왜 모르시냐고요. 그래서 빨리 가능하다면 돌아오세요라고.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3개월에서 6개월이면 됩니다. 그 3개월에서 6개월 동안만 해놓으면 일단은 회복을 합니다. 가짜 상처들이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때 되면 돌아가요. 저절로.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돌아가는 원리도 다 있고. 근데 안 가르쳐줘요. 왜 안 가르쳐줘요? 자기가 만들었다 그러면서 이제 딴 데 가서 이제 자기가 막 치료한다고 난리가 나요. 원리를 알려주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려놓고 여기서 이제 습관 만드는 과정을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을 지나가 보면 완치 결정이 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치료 언제 되나요? 내 치료 늦어지고 있는 거 본인이 치료 늦어지니까 언제 되는지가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마세요. 저는 제가 약을 복용하고 뭘 하고 하더라도 그분이 하라는 대로 합니다. 물론 제가 처음에는 물어봅니다. 이거 언제까지 약을 복용해야 되나요? 글쎄요, 한 일주일 복용하고 난 다음에 다시 진단받읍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 일단 일주일을 먹어요. 그리고 또 갑니다. 갔어요. 갔더니 보더니 약 이제 복용 안 하셔도 되고 한 달 후에 다시 한번 봅시다. 네, 그럼 한 달 후에 예약 잡아놔서 그럼 그때 또 갈 거예요. 이유는 간단해요. 하라는 그대로예요, 저는요. 이거 낫다 안 낫다라는 거를 제가 판단 안 합니다. 그 전문가가 판단해 줄 거예요. 그 의사분이 분명히 결정을 해 주실 거예요. 난 그렇게 믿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마음 치료를 안 하는 분들은 어차피 마음 문제 악화돼서 인생 끝장내러 갈 거예요. 마음 치료 안 하는 분들, 뭐 그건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최소한 저한테 마음 치료 해달라고 신청을 하고 투자를 하고 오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왜 안 하냐고요. 왜? 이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고, 치료, 예를 들어 궁금한 사안이나 기타 등이 있으면 지금과 같은 이런 기회, 여러분 치료하는 분들에게 주는 기회, 아무도 모르고 있잖아요. 치료하는 분들은 모릅니다. 이런 게 있다라는 걸. 근데 치료하는 분들에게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설령 참여를 못했더라도 최소한 공개되고 있거든요. 치료하는 분들에게는 공개를 하고 있어요. 최소한 보면서 아 맞아, 나도 이게 참 궁금한 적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딱 질문에 관련된 그 쭉 있습니다. 내용이. 그 내용이 이렇게 보면 아 저거 참 옛날에 내가 참 궁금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laughs> 나는 벌써 이미 그만큼 내가 치료가 됐다는 얘기예요. 즉 무슨 얘기냐. 가짜 상처를 원래대로 되돌려 놨다는 얘기. 그건 치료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 그건 치료하면 안 돼. 가짜는 치료하면 진짜가 돼버려요. 치료 안 된 채 진짜가 돼버려요. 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유념해서 치료 늦어지는 거를 예방을 하시고 그냥 주어진 그대로 진행을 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기회를 10분 활용하세요. 치료를 위해서. 되돌아가서 일상으로 회복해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행복하게. 이번 기회에 일상에 회복되고 행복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더 이상 피해를 입지 않고, 그리고 나와 내 주변에 있는 내 아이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원천을 내가 이번 기회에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위해 투자한 거고. 그게 싫어가지고 망가지겠다고 버티는 사람들이 백 사러 다니는 돈은 있어도 치료할 돈은 없어요. 왜 그래요? 여행 갈 돈은 있어도 치료할 돈은 없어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인생 무너뜨려서 나만 즐거우면 대로 살아가는 말도 안 되는 일을 본인이 가겠다라고 결심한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이 인생이고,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러려고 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